보조붐대는 연결했고요. 이제 보조붐대만 착각하고 펼쳐질 겁니다. 예전에 크레인 해가지고 불경기 때 크레인 경매 나온 거라든가 아니면 엔화가, 엔화 때문에 환율 때문에 크레인 사가지고 한 오 년 굴려가지고 다시 또 일억 더 업해가지고 팔았다는 분도 가끔 가다가 듣긴 했어요. 환율 가치 때문에. 그러니까 돈 같은 거는 따라가면 안 되고 그냥 자기 운때인 것 같아요. 욕심 낼 필요도 없고 욕심 낸다고 될 것도 아니고요. 다 자기 운때인 것 같아요. 돈 벌 사람들은 뭘 해도 벌고. 갑자기 돈 이야기해서 미안합니다. 요즘 불경기여가지고 건설 현장이 많이 죽었어요. 특히 코로나 때문에. 빨리 풀리기를. 뭐 해마다 어렵다 어렵다는 있었는데 올해는 유독 심한 것 같습니다. 상부품 끝에 보조붐 걸었고요. 이제 보조붐 딱 펼치기만 하면 됩니다. 이십오 톤 맹꽁이 크레인 보고 계신 거고요. 항상 중장비나 지게차나 기타 등등 중장비, 건설장비, 자동차 움직일 때는 그 주위에 안 가시는 게 좋아요. 장비 모르시는 분들 가끔 가다가 지나가다가 사고로 이어진 경우가 가끔 있어요. 조심하셔야 됩니다. 사고는 방심하면 생기는 것 같고요. 보조붐대 천천히 당기고 있습니다.